홈트로 전신운동. 이것 있으면 가능. 집에서도 가능한 전신운동 삼 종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운동 효과가 확실하다는 팔꿈치 지원 자동 리바운드 복부 휠을 써봤음. 와, 이거 진짜 신박함. 더블 휠로 안정적이고 허리와 복부 운동에 탁월한 효과를 줌. 사용 방법만 잘 지키면 다른 Ab 운동 도구는 비교 불가임. 강도 훈련용이라 그런지 근육이 확 불타는 느낌 제대로. 운동할 때마다 땀나는 게 상쾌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홈트레이닝에 딱인 운동밴드 세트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다목적이라 대박임. 허리, 팔다리, 복부까지 싹 다 커버 가능. 게다가 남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가족끼리도 공유 가능하겠지? 두께감 있어서 운동하다 끊어질 걱정도 없음. 집에서 필라테스나 요가할 때 근육 이완은 물론이고 끌어올기에도 완전 유용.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제야 알았다니. 점, 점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운동밴드에 손잡이가 달려있는 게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편리하게 잡을 수 있어서 안정감이 다르긴 하네. 팔다리, 복부까지 다양한 부위 운동 가능하고 집에서 근력 훈련하기에 딱임. 특히 가슴 운동 용도로 최고고 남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음. 종합 피트니스 운동 기능까지 갖춰서 효율적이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